시작할게요.
미쳤다. 바디체인 이거 하나.
아이.
헐, 미쳤다. 어떡해? 근데 빗 미친다 이거. 미쳤다. 나 눈물 나. 너무 예쁜데?
미쳤어.
저 산타 저 모자 진짜 볼 때마다 머리 왜 이렇게 치고 싶지? 내 머리? 와, 눈썹에다 피어싱 할까?
뜯어요, 저? 뜯어요?
얼굴 나오나? 근데 사실 나는 얼굴 나와도 상관없는데.
저도요. 역시 이들.
뭐 <laughs> 안 돼요.
저희미 초등 때랑 비슷해가지고.
일단 저는 그동안 사진을 올리고 있겠습니다.
헐, 뭐야, 왜 이렇게 깐지 말고.
야, 잠깐만. 벌써 까는 거야?
어, 잠깐만.
왜? 봤어?
아니요, 아직.
야, 이거 잠깐만.
왜요? 왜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뿌린 것 같은데. 이거 뿌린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이거 10의 1.2.
우와.
아니야, 잠깐만, 한 번 더 줘, 안 돼.
이건데? 속해서 민혁이. 민혁이.
성공적.
나는 일단 제7의 멤버가 안 나오는 거 먼저. 일단 리미티드 먼저 할게.
리미티드가 엽서, 포카, 등신 이렇게 3개 나오거든요? 포스터랑, 포스터 어제 단체 포스터.
아, 잠깐만. 잠깐. 나 이거 10개 어디 있는지 봐봐. 여기 있냐?
아, 여기 있어요. 네, 다 뒤집어져 있어요.
여기 있어?
봐요?
다 뒤집어져 있어?
어디 봐요?
잠깐만.
빼드릴게요, 일단.
미리 너네끼리 봐봐.
아, 이거는 어차피 엽서, 이거 엽서.
잠깐만. 왜?
저 체프, 아니, 그 뭐라 했죠? 이거 체프예요?
나 체프야. 어. 왜? 아니, 잠깐만. 이렇게지? 잠깐 빼봐.
네, 대충님만. 네.
내가 이거 먼저.
이거는 그거예요. 다 똑같아요.
이건 어차피 다 똑같고. 이거는, 아!
근데 등신대 못 접어.
주옥이에요? 어?
있어요, 원래?
어, 있어. 나 이거 집에 있었는데. 어, 주헌이 나왔어.
아, 귀여워.
잠깐만, 이게 문제인 거잖아.
그런가요?
야, 너무 귀여워.
다행이다.
아니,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이민혁 거 얼빵인 거 알아요?
내 거 그거.
응. 얼빵. 괜찮아.
지금 이거 이렇게 두 개가 한정판이잖아. 이렇게.
귀여워.
<laughs> 잠깐만, 나 근데 일단은
햄포다 요즘 시세 5.0이에요. 와.
야, 두 번째 거 까볼게. 내가 지금 이거 하나 더 살려다가 말았거든?
가보자고. 가보자고.
설렌다. 내 것도 아닌데. <laughs>
원래 과감하게 다른 사람 게 제일 과감하게 찍는데요? 이것도 멘티.
잠깐만.
아, 이거 포스터.
포스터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뭐야?
이거.
왜?
<laughs> 아, 일단 이거 먼저.
중복이야? 중복이지? 아, 형원이 중복이잖아.
이거.
<laughs> 잠깐만. 야, 미쳤다.
그쵸?
인형 미쳤다.
비밀이에요, 이거. 미쳤어요.
왜? 뭐야? 설마 중복 아니지?
돌려봐요.
아! 중복이야!
진짜 떨려.
야, 나 아직도 심장이 떨려. 나 이게 아직도.
근데 이거 많이 위험하잖아요.
어?
위험한 걸 나중에 까요.
판타지아 먼저 합시다.
판타지아 먼저 까요.
판타지아 먼저.
판타지아 그거 하나 있잖아.
아, 노린이 아예 하고 할까요? 아, 노린이 이거 하고 끝내고 넘어갑시다.
끝내고 갑시다.
잠깐, 근데 내 거 먼저 다 까는 거야?
네.
네. <laughs> 잠깐만, 나 안 볼게.
이거 스티커고. 아, 필름. 이거 필름.
필름? 어?
여기 이렇게 들어봐요.
아, 필름은 어차피 민혁이 이미 있었어. 이미 있었고.
이거 북마크.
야, 주헌이 있어. 야, 잠깐만, 오늘 주헌이야?
폴잡이.
야, 오늘 꿀잡이야? 잠깐만.
이게 유닛이고 이게 개인포.
응, 이게 유닛. 유닛 먼저 할까?
유닛 먼저 까요? 유닛이 저거 그거잖아요.
아, 잠깐만. 일단 이거 먼저 깔까?
그래.
이거 다르잖아.
창균.
어? 그 조심히. 야, 형원이 드디어 나왔어.
우와. 저 이거 있는지 모르고 교환.
잠깐, 이 기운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
유기현 두 개 이렇게.
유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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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 아야 하나.
잘 나왔다. 미쳤다. 대박.
미쳤다.
야, 미쳤다.
너무 부럽다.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나 잠깐만.
제 바이더 이렇게 개판 났지?
아, 나 지금. 야, 잠깐만. 야, 너무.
심장 떨려.
야, 잠깐만.
아, 유닛 완전?
이걸 보고 눈이 싱그러져가지고 드디어 나왔다.
난 저거 찌. 아, 해야겠다.
형원이 포카. 나 처음 나왔어. 형원이 포카.
이제 곧 더 나올 거예요.
형원이 포카 처음 나왔어. 야, 근데 이거 너무 이쁘다. 이 유닛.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리미티드에서 오늘 여기에다가 부었구나.
아, 리미티드.
저 하나도 없거든요, 노리미.
주헌이 나한테 오고 싶었구나. <laughs> 내가 좀 받아줄게. 주헌이 one only man.
아, 귀여워.
이거 두 개. 그럼 지금 포카 벌써 이렇게 나왔고 중복이긴 한데
와. 귀여워요.
지금 끝이 아니잖아. 뭘 먼저 까야 되지?
판타지아. 안전한 거부터. 판타지아 포카가 너무 잘 뽑아.
오, 조심. 아, 나 좀 떨려. 이거 버전 두 번째 거.
뭐야, 나 저번에 샀을 때는 그거였는데, 완전.
주헌 스티커. 아, 스티커. 아, 이뻐, 이뻐, 이뻐.
아, 이거 폴라로이드. 저번에 판타지아 샀을 때 하나 있었는데, 뭐지?
얘 붙어있다. 에?
아, 그 차가워서 그런 거.
자궁 안 남았다.
봐봐요, 뭐예요?
괜찮아?
잠깐, 이거. 이거 폴라, 아, 이거 작은 거 먼저.
일단 이거 먼저.
그건 등신대.
민혁이 나왔어. 나 진짜 나 진짜 등짝인가?
골고루 잘 나왔네. 저 판타지아 다 6이었 나왔거든요.
나의 판타지아는 앞으로 같이 보낼 시간들이다.
함께하자.
<laughs> 오케이, 평생 함께하자. 폴라로이드. 야!
아, 뭐야, 완전 최잡이야, 최잡이.
책도 들고 나. 오늘 내 머리맡에는 이 자기가 있을 예정이야.
자기야.
이게 개인 유닛이야. 유닛 먼저 깔게.
네.
꽁이 있어. 아, 꽁이 있어. 아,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아, 귀여워, 보라머리.
애들 둘 다 너무 이쁘다.
맞아요. 이거 막 알아.
얘 지금 알아. 콩콩 앓고 있어 지금. 아, 야, 근데 지원이도 많이 나온잖아.
진짜 귀여워요. 보라머리 셋.
아, 근데 이게 잠깐만.
저 없어요. 차이가 안 나.
잠깐만.
그 판타지 아까 이창균이 메모리 없어서 올리는 대로 팔리잖아요. 6만 원 올렸네.
아, 야, 지원이 또 아니에요.
근데 이 와중에 너무 귀엽다.
아, 귀엽다.
약간 꿀잡인데?
잠깐만, 오늘은 꿀잡인가?
미쳤다. 벌써 비닐이 한 가지.
지구야 미안해. 와, 아, 근데 이거 미쳤다. 아, 너무 이뻐.
콜라 이뻐요.
야, 이씨. 야, 6인데? <laughs> 야, 이제부터 제 7의 멤버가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거거든?
팔로우를 먼저 가요. 팔로우가 뭐가 많아. 가사집에도 사진 있고, 그 뭐지, 미니 등신대랑 빨랄랄라.
찌기고 빠랄랄라 빠랄랄라 빠랄랄랄랄라.
자기야 가자. 가자.
아, 자기야.
자기야 올 거지?
어, 너무 너무 <laughs> 놀랬어. 이게?
판타지 앞쪽에 그 판타지 뒤에 가사집 먼저 까봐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다 들어있는 포스터.
아, 잠깐만. 왜? 왜? 아, 왜? 야, 이거 나 기대해도 돼?
아, 뭐야? 미쳤는데.
야, 개예뻐. 야, 야, 이 잠깐 보였던 야, 이씨.
와, 아, 저 이거 그분 나왔는데. 네, 그분 나와서 가사지 안 열어보고 있거든요.
내가 이걸 샀어요.
야.
어, 목에 전 미쳤다. 야, 이씨. 아, 목에 전. 목에 전.
근데 놓칠 수 없. 이게 시작이라는 거.
야, 이씨. 야, 이거 미쳤다.
와.
근데 그거 피어싱.
저 증상 뽕 들고 다니고 싶어요. 너무 예뻐.
야, 잠깐만.
하였는데요? 멘붕이야. 여며 여며 우리 막내 여며.
<laughs> 여미요.
아니 여미지 마.
야, 이씨. 야, 미쳤다.
여기 있다면 뭐라 할 거잖아요.
그렇다고 여미면 안 돼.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와, 포토카드 보이는 거 너무 좋아요.
미쳤다. 아,
저기 지금 아직 포카 안 뽑은 거죠?
야.
내가 이걸 샀어야 했는데. 미쳤다. 아, 10콜로 앨범 살 거다.
와, 씨. 와.
너무 예쁘다. 얼굴이. 와, 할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미쳤다.
표지가 진짜.
표지가.
아, 미쳤다.
레전드예요.
저 이거 가사지에 불과해요.
잠깐, 이거 가사집이라는 거잖아.
네.
자, 이제 이게 이제 본 여긴가?
아, 머리 아파. 본. 아, 여기 있다.
다 됐어? 나 왜?
잠깐만.
왜 잠깐만.
어, 근데 이거
잠깐, 이것만 알려. 제 7의 멤버 아니야. 아, 그럼 됐어.
아니에요. 레전드인데? 이게 등신대 먼저 까봐요.
네? 등신대 먼저? 야, 뭐야? 어머.
근데 이게 진짜.
아저씨!
이게 진짜.
왜?
돌려봐요. 어, 근데 이거.
나 뭐야? 얘 그거에만 있는 거 아니야?
나 아, 그런가?
그 초판?
아, 저 초판에만 있는 거.
야, 이거 미쳤어!
그 초판 잡으면 아이디 카드랑 같이 와요.
야, 잠깐.
그 팔로우 아이디 카드 이거 오던데요?
아, 그러네.
하나씩만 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어차피 앨범 안 보니까.
앨범? 뭐 나중에 꾸밀 때나 뭐 스크랩 할 때나 찍고 그러겠지 뭐.
할 때?
아, 진짜 들어가도 안.
천천히 하세요. 개봉이 제가
지금 손이 떨려서 천천히가 없어. 아, 여러분 미루겠습니다. 자, 다음 앨범 두 번째 빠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약간 기분이 아직까지는 그 아무도 그 7의 멤버가 <laughs> 나 섭섭해.
가보자. 파이팅! 제 7의 멤버가 안 나온 것만으로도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
나 섭섭해.
잠깐만.
아, 맞끼리. 아, 이거는 그거. 아, 이거 사고
이거 다르구나.
왜?
뭐야?
왜?
여기 디테일이세요?
부러운데요?
아, 아니구나. 이건데요?
부러운데요?
왜? 뭐예요 오늘? 뺐자 뺐자.
야!
양보 하세요.
아, 뽕뿌 양도?
이거 그건데요? 이거 예판.
예판이야? 와, 포스터 있어요. 우와.
아, 이거 좀 이따 먼저 보실래요?
어.
이거 근데 반투명해서.
아, 유기야.
이거 여기 이거 있는 부분 이거 이렇게 빼야 돼.
<laughs> 유기야. 유기야.
이렇게 합쳐도 귀엽지? 이거 다른 이거 안 세워져요.
언니 이렇게 귀여워.
기대 놔야 돼.
어. 야, 야, 잠깐만.
미쳤다. 아, 너무 이쁘다.
야, 제 7일 멤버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됐어. 야, 잠깐만.
이거 아이디 카드, 이거 아이디 카드, 이거 아이디 카드.
이거 아이디 카드?
네.
확인. 야, 뭐야?
이게 근데 이게 진짜 돈이에요. 이게 진짜 돈이에요.
이게 진짜야?
까봐요.
야!
와, 뭐야 오늘.
야!
지금?
개미쳤. 야, 이거 말이야?
걱정된다, 걱정된다 이제. 제가 좀 이따 포카실에 다 찾아볼게요.
야, 잠깐만. 야, 이씨, 개미쳤어. 야, 이게 말이냐? 이게 말이냐고.
이게 앨범 더 있지 않아요?
잠깐, 아, 잠깐만. 와, 이씨, 잠깐만.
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나 제가 정리할게요.
<laughs> 말이 안 나와.
아, 근데 오늘 뭐야? 약간
이제 이것만 남은 거잖아.
이게 아름다워.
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여기.
마지막이에요?
아름다워. 가보자고. 가보자고. <laughs> 아, 근데 되게 잘 뽑으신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나 뭐지 이렇게 오늘 뭔가 열면은 있을 것 같아.
부러워요. 야, 눈이 공허해지고 있어. 아니, 왜 이렇게 안 열려?
왜요?
있어?
아니.
없어? 단체가 뭐가 있어?
이렇게 되어 있네. 약간 그 이미지 생각 안 나.
오!
여기 다 있어. 잠깐만.
안 봤어, 안 봤어.
눈 감아요. 아, 이건 스티커, 이거 스티커.
아, 스티커야? 단체?
이건 다 그냥 단체 스티커인 것 같아.
아, 단체 스티커? 단체 스티커라. 아, 몬스타엑스 X 클랜. 우와.
뒤에 창균이 편지인데?
우와.
우와.
우리는 우리의 전부를 걸고 다음을 지킬 것을 맹세합니다.
다 여기 다 있는 것 같은. 여기 다 있네요.
거기 다 있어? 왜? 야, 뭐야, 왜?
아, 잠깐만.
야, 왜? 아니, 잠깐만.
나 진짜 울고 싶어.
뭐야? 왜? 아니, 왜?
이거는 투명이거든요. 하나는 투명.
어.
뭐야?
뭐야? 야, 잠깐만.
아니, 이거 미쳤는데요, 오늘?
이거 왜?
갈망. 아니, 이게 진짜 이거 갈망이 아니에요?
왜? 저 진짜 울고 싶어요. 야! 제 첫 갈망, 최초 갈망. 야, 뭐야, 나 근데 오늘 이렇게 애들 다 잘 나와?
다 잘 나와요. 근데 여기도 있는 거, 이거 사진 다 따로 있는 건가 봐요.
이건 따로인가 봐.
네, 오, 진짜 예쁘다.
야, 개미쳤네.
아름다워, 포카. 와, 미쳤다.
야, 너 아름다워 샀잖아.
근데 안 나오면, 형원이 나오면 어떡해?
헐, 헐, 헐.
저 4개인가 3개인가 있어요.
어머! <laughs> 잠깐, 이거, 형, 이렇게 있다가, 어머!
안 돼, 눈 마주쳤어.
<laughs> 와, 진짜 와, 미쳤다.
대박이다. 와, 미쳤는데요?
창균아. 야, 잠깐만.
오라는 집에 다 안 오고. 와, 오늘 근데 활동량이.
지금 주헌이 한 번 겹친 거 말고는 없는 거잖아.
남의 집에 가면 어떡해. 와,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 미쳤다.
이렇게? 너무 잘 보여. 이렇게? 잠깐만. 하나, 둘, 셋. 보이나? 넷, 다섯, 여섯.
근데 이거 약간 예판 뽑는 것도 운인데.
와, 나 진짜 울고 싶다, 진짜.
와, 미쳤다. 와, 미쳤다.
감사합니다.
와, 하나도 안 겹쳐. 지금 하나도 안 나온대요?
제7의 멤버 안 나온 것만으로도 난. 아, 이제 여러분들이 남았어요.
먼저 하세요.
먼저 할까요?
네. 아, 근데 그거 안 샀어.
내가 먼저 나오는 게 낫다고.
그 옛날 거.
네, 저희.
아, 그러면
옛날 거 안 샀으면, 잠깐만. 옛날 거 안 산 사람 먼저 하고.
아, 그런가요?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나온 거. 이거는 그거. 기현이.
기억이 없었는데.
이거.
야, 잠깐만. 뭐지? 야, 잠깐만.
이게 맞아요? 이거 북마크. 이거 유니포카. 약간 비슷하게 나오죠? 지금 똑같이 나온 거 아닌가? 거의?
똑같이 나왔어. 나 여기 있잖아.
그쵸?
여기.
아, 뭐지?
똑같이 나왔어.
오늘 샀는데.
아, 잠깐 노래방에서 똑같아.
아, 노래방 갔다가 잠깐만.
야, 나 돈 아직 있어.
저 오늘 탕진하려고요. 저 아직 있어요. 리미티드 같은.
월급이 언제였지?
보시지? 떨리죠?
아들, 엄마 손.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여기다, 여기다.
이거 포스터 똑같아.
포스터는 어차피 똑같고. 잠깐만. 잠깐만.
뭐, 미쳤다.
뭐야? 야, 씨, 잠깐만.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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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의 집 아들네.
야, 이거 이거 등신대.
아니.
근데 여기 약간
약간
너무 귀여워.
개 미쳤네.
뭐야, 옷이 어디까지 내려온 거야 지금? 갑자기 한번만 이거 예판인지 아닌지가 제일 궁금하다. 아, 예판 아닌데. 이거 몇이에요? 이거 사.
야, 씨.
아, 이거 봐봐요.
레전드예요. 제가 말했던 거.
야, 이거 매물 없어서 그냥 올리는 가격이 그 팔리는 가격이에요. 맨날 이거 8만 원에 팔면 8만 원에 팔리지 않아요, 이제?
야, 이.
와, 진짜 이거 미쳤다.
야, 이거 나도 못 만지겠다. 야, 너무 부러워요.
이거 매물 없어서 올려면 팔아야 되잖아요.
올려, 2천. 포장 사창기가 진짜 예쁘다.
와 미쳤. 심지어 예판도 아니야.
이제 뭐 없나?
없어요. 이거 예판이 아닌 것 같아요.
나 토할 것 같아요.
그냥. 아, 이거 솔직히 예판이고 자꾸 저거 나온 거지 이미.
야, 여기 이미 벌써 봐봐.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이거 이렇게 모셔놨어.
울고 싶어요. 와, 이거 진짜 예뻐. 아, 깠나 아까? 저 다 깠어요.
아, 저만 남았어.
깠어요?
어, 너만 남았어.
Oh my god.
너 진짜 뭐 아니면 도 챌린지. 잠깐, 이거 먼저 올려놨으니까 뒤에 여기가 많이 받았을 것 같아.
이거 올려놨잖아요. 그럴까요? 창균아, 저거 제일 싼 것도 0.1짜리가 제일 싼 거.
네, 할 수 있지? 아, 나 알아. 첫방.
아, 창이 나온다 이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가보자고. 나온다, 나온다고.
아, 이거 약간 근데 앨범 아니 키로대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려?
어렵다 이거. 쳐야 될걸요?
우리 마음 같아. 우리 마음처럼 벌벌벌 떨고 있어. 와, 이거 이쁘다.
이거 누가 봐요? 이렇게 넘어져서.
어, 이거 잠깐만. 어, 잠깐만.
왜요? 저거요?
아, 그분이에요?
아, 이거 아니 그분은 아닌데 약간 다른 의미로 단체구나.
그분은 아닌데 이렇게 됐습니다. 아니, 그래도 울고 싶네요.
저 뭐예요? 참, 기현이?
유기현. 아, 기현아 그래. <laughs> 지금 마음이 많이 상심이 크신가 봐요.
아,
단체. 액땜, 액땜. 나머지 아이들 남았잖아.
지구야 미안해.
버려. 지구야, 오늘은 좀 봐줘. 버려 이제.
근데 오늘 집에 불 다 끄고 왔으니까.
오늘 콘텐츠 다 뽑고 왔고 가보자고.
아, 왜 이렇게 거침없지?
지금 기분이 안 좋아졌어.
아, 저 당신 이거 다 산 가격보다.
됐다.
왜요? 왜요?
왜요? 망했나 보다 또.
그거 아닌 거 네, 언니. 어떤 반응을 해야 말해요, 이건? 난 좋은데? 난 좋은데?
나는 좋아.
난 좋은데요?
그 형원이죠. 아니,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야. 또 단체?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분 아니고 단체도 아니에요.
그래요? 갑니다. 셔누야, 오케이. 딴 거 없죠? 어, 뭐 없더라? 아, 이거 앨범 처음 보네.
와, 내 심장 왜 이렇게 아프지?
야, 셔누 잘생겼네.
여름이 약간 나 대신 대리깡 해주니까 기분 좋다.
어, 잘생겼네.
아, 아니, 그냥 넣어서 갖고 이제 히어로가 나오네?
와. Can be your hero.
얘, 이거 그 가사집이 아닌데?
아, 원호 씨. 안녕하세요.
아, 원래
야, 이거 보드보트야.
12에
말하지 마. 아, 죄송해요. 유닛인데 이것도?
아, 유닛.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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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뒤집.
잠깐만. 뭐야, 너 이거?
이거 같은 사람 아니에요?
맞네. 맞아.
근데 왜 다.
왜?
아, 둘 다 유닛인데?
둘 다 유닛이에요? 뭐야?
캠프카가 없어?
응, 게임포가 왜 없어? 이거 잘못 넣어준 거 아니야? 원래 랜덤일걸요?
원래 캠프가 없어요?
원래 갱포 하나 유닛 하나 아니었어?
그니까요.
진짜요? 아닌가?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아, 유닛.
아, 이거 마음에 들어요. 귀여워. 아, 이거 마음에 들어요. 아, 귀엽다. 야, 이것도 귀여워.
아, 이것도 귀엽다.
이것도 귀여워. 아, 유닛 잘 뽑았네. 이거 마음에 들어. 어떻게 넣어? 이거 그냥 넣어서. 근데 유닛 두 개가 나올 수가 있나? 아, 이게 먼저다.
얼굴 한번 보고 지나갈까? 어, 다 있나 여기.
형원이 그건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랜덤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약간 여기 세계관에서 그거 약간 절대자 느낌. 저 세계관까지 다 보고 왔거든요.
아니, 얼굴이 잘생겼는데 얼굴 왜 가려, 이씨. Last one. 네, 별 기대도 안 합니다.
아직까지 크게 막 그분 하나 이렇게는 아니잖아요.
별 기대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원래 안 하면은
<laughs> 기대 안 하고 지금 너무 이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두 개도 그거 아니에요? 미쳤다.
야, 이거는 좀 진짜.
좀 많이 그거다.
둘 다 유닛이에요?
이게 해야겠다. 아니, 다 개인이에요.
둘 다 개인이에요? 둘 다 개인이야.
아, 진짜? 혹시 저한테 보내시는 거 맞나요?
보낼까요?
아, 깡가요?
보낼까요? 아, 25시 또 가?
와, 근데 이거 너무 야, 이거 개미쳤어 진짜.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거 없어요. 아니, 오늘 림창 김치 안 왔어. 야, 오늘 개 미쳤다 진짜.
미쳤다, 저 이거.
와, 야, 너무 너무.
아, 깡.
결과. 아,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 끝났다.
오늘 누구야? 야, 나 오늘 포카 보자.
아, 이거는
야, 포카에 돈 냄새 나. <laughs> 드디어 집 돌아온 형원이.
바로 아, 포카신에 궁금하신 분.
아, it's me, it's me.
와이 와이.
아, 옛날 포카 되게 그거네.
아름다우셔도 검색 한번 해봐요.
아, 안 해도 돼요. 저는 안 보내가지고.
오케이. 저 이제 보내야 돼서요. 아직 여유로웠네요.
아, 기현이 이게 있을 텐데 나한테.
와, 저기 캠퍼들의 갈망이네. 약간 캠퍼들의 같은.
약간 이런 느낌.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쁘다. 아, 유닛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렇게 안 뽑으면 유닛은 살 마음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귀여워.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 맞아요. 예, 아, 너무 귀여워.
야, 그래도 여기도 안 나왔네.
중국 없이.
야.
진심으로 빨간 옷 사진 하나만 이쪽으로 보낼 생각 없으신가요?
아, 그럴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수여식 있겠습니다. 예, 예.
지금 하는 거예요?
네네네. 자, 수여식 있겠습니다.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이거 맞아요?
할게요.
평생 글자 하세요.
당신은 이제 평베베입니다.
야, 사 이게.
아, 진짜 미쳤어.
진짜 이거 나도.
진짜 나대지 마. 이건 나대도 돼. <laughs> 이건 나대도 돼. <laughs>
아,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진짜.
그거 몇이에요?
이거?
판타지아 3인가 2인가?
이였던 것 같은데?
이거 맞죠?
어? 웃는 거였다. 저 세트 맞췄어요, 기현이.
와, 뭐야.
해피엔딩, 해피엔딩.
미쳤다.
한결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난 이거 교환했어, 지금. 그거랑 저희 집에 있거든요. 바로 구해버리기. 우리 형원이 또 집으로 왔네. <laughs> 알차다, 알차.
와, 이 정도면은
미쳐버리겠네. 아, 나는 근데 이것도 좀 대박인 것 같아.
이거 진짜.
이게 진짜 미친 것 같아.
그쵸? 아, 이거 보면서 새해 카운트다운 했거든요?
이거, 민혁이.
<laughs> 플로어 틀어놓고.
이렇게 얼빠가 하는데도 살아남았다? 이건 끝났지.
아, 약간 반 잘랐으면 울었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형원이 왜 이렇게 파였냐? <laughs> 여며.
이거 그거네, 몬베베 이거 칠해줘, 이렇게.
아, 끄덕끄덕.
그 포토샵으로.
아, 미쳤다.
우리 얼굴 미쳤다.
진짜 이씨.
와.
아, 이거 할게요.
와꾸학? 진짜.
와.
아.
어떻게 둘이 같이 살았냐. 와, 이래서 같이 살았나? 아, 행복해.
아, 행복해라. 미쳤다.
아, 진짜 근데 창균이가 레전드인 것 같아.
이거 사진
이거 여기도 창균이 이렇게 나오고 주헌이 자꾸 나와.
왜 우리 집에 안 와?
야, 이거 봐, 주헌이 엄청 많이. 야, 주헌이가 생각보다 우리 집을 좋아하나 봐.
맞아요?
<laughs> 야, 이거 레전드.
아, 이거 너무 레전드. 진짜 모든 꽁트들의 갈망.
이거 레전드야.
아, 근데 꽁트랑 꽁트랑 다 나오셨네 지금.
이것도 진짜 레전드.
사러 갑니다.
민혁이.
헐. 아, 이민혁 갱석이 너무 미쳤는데요?
야, 씨, 야, 이거, 야, 이거,
바로 아, 갱석이.
이거.
와, 돌았다. 괜히 갱석이들이야.
우리 지금 까는 동안 35분이야. 어머.
800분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아니, 편집하면 되니까. 어차피.
아, 이거 세트 맞춰줘. 아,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사진이? 사진이 왜 이렇게 네.
야, 잠깐만. 야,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지금 Lost in the Dream이에요, 지금 노래?
야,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 귀여워. 아, 혹시 제 꿀들이랑 사진 찍으실래요? 제 꿀들 짱 많거든요?
아, 꿀 뭐야? 어우, 야, 근데 주헌이 이모 왜 미쳤는데, 진짜?
자, 제 꿀들입니다. 저 2 빼고 1, 2, 4, 1, 3, 4에서 다 2전 나왔거든요?
이주헌 누가 못생겼대, 이씨.
짜라란.
존나 잘생겼어. <laughs>
꿀들이랑 사진 찍으실래요?
아, 찍어야지, 찍어야지.
이거 완전 귀여워. 강아지 같아.
뭐야, 뭐야.
아, 맞다, 맞다. 물고기고 있잖아. 위험해질 뻔했다. 이거 귀엽지 않아요?
안녕.
이 와중에 그래요?
나 이거. 오늘 집 가는 길이 아름다워요.
이거 더 드림이 직전.
한번 같은 느낌.
아, 나 오늘 앨범 총 몇 개 산 거죠? 다 합치면?
저 나 7개.
4개, 3개, 3개, 10개, 15개? 15, 저까지 15개예요?
15개? 영상을 이제 꺼야겠어.
사흘 전에 마시고
먹고 마시고. M자 날려, M자. M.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럼 전 이걸로 할게요.
아.
전 이걸로 할게요. 이거 어떻게
이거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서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해서
이거 잘못하면 역되겠는데? X라고 잘못하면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귀여워.
꾸미자. 안녕.
안녕하세요. 일단은 특전 준비를 해봤는데 광주 생카 같은 경우에는 총 2곳이 열렸어요. 하나는 여기에 있는 카페 올가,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창균이랑 형원이 같이 공동으로 운영했던 이나워, 이렇게 총 2개 있었고요. 우선 먼저 갔던 카페 올가 먼저 설명드릴게요. 카페 올가 같은 경우에는 형원이 생카만 진행했던 거라 사진도 보면은 보다시피 다 형원이 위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고요. 우선 처음에 여기만 광주에서 선착 특전이 열리는 데가 여기만 있어가지고 이쪽에 원래 11시 오픈인데 10시까지 가가지고 줄을 섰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앞에서 10명, 선착순 10명이었는데 11번째 사람이 돼서 바로 앞에서 끊겨서 제가 받아온 거는 기본 특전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래도 기본 특전도 있어가지고 기본 특전 보시면은 우선은 형원이 이렇게 엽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엽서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컵홀더는 아까 봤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있으면서 안에 스티커랑 이렇게 포카랑 넣어주셨어요. 포카 같은 경우 이제 부적 같은 거, 형원이 포카 부적 이것 때문인가 앨범 깡할 때 형원이 포카 나온 것도 있고요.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스티커 채굴카롱 파는 데여가지고 거기에 알맞게 스티커랑, 원래 체리카롱도 판다고 했는데 광주에서는 체리카롱은 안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선 스티커로만 이렇게 갖고 있는 거 있고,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 포토카드 이거 보관하는 필름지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꾸며놓은 것도 있는데 이거는 아직 안 튼 거라 나중에 맞는 거 있으면 끼워 넣어보겠습니다. 하고 포토카드 두 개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형원이 하나는 눈 뜨고 있고 하나는 눈 감고 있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너무 예뻐. 이렇게 해가지고 총 두 개 해서 카페 올가 같은 경우에는 특전 이렇게 진행돼 있었던 거 있고, 두 번째로는 몬베베분들 만나가지고 분명 저는 동행이 저까지 해서 둘이 갔었는데 4명이 돼가지고 이나워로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나워 같은 경우에는 광주에서 형원이랑 창균이 둘이 같이 공동으로 카페 운영이 됐던 데예요. 생카가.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쪽 0115, 0126 해가지고 형원이랑 창균이 같이 이렇게 있는 거 있고, 사진 같은 경우에도 엽서도 둘이 같이 창균이, 이거는 형원이. 형원이 이거 파트 <laughs> 일부러 달아주신 건가? 그래서 이렇게 총 두 개 이렇게 있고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 아 진짜 미쳤어. 그리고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음료를 시키면은 이렇게 같이 주셨거든요. 우리 꿍이랑 우리 채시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스티커로 돼 있는 거 있고, 이거는 나눔존에서 누가 올려주셨더라고요. 스티커, 형원이 스티커 해가지고 나눔 잘 받았습니다. 익명의 광주베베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카페 이나워에서는 이렇게 총 받았던 거 있고, 제가 원래 15일날 형원이 생일에 맞춰서 가고 싶었는데 그때 근무가 하필 15일날 근무가 있어서 14일날 가가지고 기본 특전들 말고는 사실 받아온 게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설명해드릴 게 뭐가 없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not bad. 나쁘진 않다. 아니, 나쁘지 않다기보다는 아주 좋다. 제 기준. 아무튼 나중에도 또 생일 카페 열면은 무조건 갈 것 같아요. 근데 광주 이번에 창균이 생일 카페가 없는 게 좀 마음이 아픈데 어떻게 뭐 몬베베들이라도 광주 베베들끼리 한번 모여봐? <laughs> 여러분 일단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 빨리 끊어. 빨리 끊어.